안녕하세요. 이것은 K트로트 전설들 11월, 추워지는 날씨만큼이나 포털 사이트의 검색창도 뜨겁게 달아오른 한 달이었다. 수많은 이슈와 컴백, 콘서트와 예능, 각종 시상식과 브랜드 광고까지. 그런데 팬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질문은 단 하나다. 결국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이름이 오르내린 트로트 가수는 누구였을까? 내가 생각한 그 사람이 과연 1위일까? 오늘은 11월 한 달 동안 온라인 화제성과 브랜드 평판, 검색량을 종합적으로 압축한 상징적인 지표를 바탕으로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것으로 볼 수 있는 트로트 가수 탑15를 브랜드 관점에서 깊이 있게 파고들어 본다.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니라 왜 이들의 이름이 그렇게 자주 검색창에 올라왔는지 그 안에 숨은 서사와 시장의 메시지를 함께 분석해본다. 우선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다. 네이버는 실시간 검색어 시스템이 사라졌지만 여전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포털이자 정보 검색의 출발점이다. 여기서 많이 검색된다는 것은 단순히 팬덤의 열정만으로는 설명되기 어렵다. 방송 출연, 광고 계약, 기사량, 유튜브 클립 소비, 커뮤니티 언급, 그리고 긍정 부정 이슈까지 모두 합쳐 만들어지는 거대한 관심의 총합이다. 그래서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이 사실상 네이버에서 누가 얼마나 많이 검색됐는가와 상당히 맞닿아 있는 대리 지표로 받아들여지는 것이다. 다시 말해 이번 탑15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라 11월 한 달 대한민국 대중과 시장이 선택한 관심의 흐름 지형도에 가깝다. 그렇다면 대망의 1위는 누구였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 어느 정도 예상했을지도 모른다. 바로 임영웅이다. 11월의 임영웅 브랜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독자적인 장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거대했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각종 음악방송, 유튜브 콘텐츠, 음원 스트리밍, 광고까지 이어지는 풀셋의 활동이 네이버 검색창을 연일 장식했다. 특히 임영웅의 이름을 검색하면 단순히 기사 몇 개가 아니라 분석기사, 경제효과 기사, 팬덤 문화 기사까지 함께 따라 붙는다. 이건 이미 스타를 넘어서 하나의 산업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브랜드 평판 지수 1위라는 숫자 뒤에는 어떤 연령대가 검색하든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신뢰와 감동, 품질을 떠올리게 만드는 압도적인 신뢰 자본이 깔려있다. 하지만 11월의 진짜 반전 포인트는 2위에 있었다.
김용빈.
아직 대중 전체에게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트로트판과 포털 데이터를 보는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신예라고 부르기 어려운 존재다.
그는 검색량과 기사 파급력을 통해 사실상 2위 브랜드로 도약했다. 이 자리는 결코 가볍지 않다. 1위 임영웅이 이미 독주 체제를 굳히고 있는 상황에 2위에 오른다는 것은 다음 세대 메인스트림의 후보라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검색되는 패턴을 보면 단순한 팬덤 검색을 넘어 예능 출연 기사, 공연 후기, 브랜드 평판 분석, 인터뷰 클립, 심지어 경제적 가치 분석 콘텐츠까지 함께 노출되는 경우가 많다. 이는 곧 시장이 그를 잠재적 메이저 브랜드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다. 검색량 속에는 궁금함과 기대, 그리고 이 사람 진짜 뭐지? 라는 호기심이 겹겹이 쌓여있다. 3위를 차지한 박지현 역시 11월 강력한 상승세의 중심에 서 있었다. 박지현의 브랜드는 정통 발라드 감성과 트로트 정서를 동시에 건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독특하다. 네이버에서 그의 이름을 검색하면 단순한 무대 영상뿐만 아니라 팬들이 분석해 올린 라이브 비교 영상, 과거 경연 무대 다시 보기, 음색 분석글까지 다양하게 등장한다. 이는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노래를 연구하고 싶은 가수라는 의미에 가깝다. 검색이 많다는 건 누군가는 그를 처음 알게 되었고 또 누군가는 더 깊이 알고 싶어졌다는 의미다. 브랜드로서의 박지현은 지금 전문성과 신뢰도라는 키워드를 꽉 쥐고 11월을 통과했다. 4위 이찬원은 이미 검증된 예능 음악 복합 브랜드다. 네이버 검색 패턴을 보면 그의 이름 옆에는 늘 프로그램명이 따라 붙는다. KBS 예능, 각종 음악 프로그램, 토크쇼 출연 기사와 함께 광고, 기부, 팬미팅, 콘서트 정보까지 뒤섞여 있어서 페이지를 몇 번이나 넘겨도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는 느낌이다. 이것이 바로 이찬원 브랜드의 힘이다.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따뜻한 진행자, 믿고 보는 예능 게스트, 착한 이미지의 광고 모델 등 다층적인 키워드가 검색 결과에 동시에 박혀있다. 그래서 누군가는 노래 때문에, 누군가는 예능 때문에, 또 누군가는 인간적인 에피소드 때문에 그의 이름을 검색한다. 다양한 진입 경로를 가진 브랜드는 쉽게 꺼지지 않는다. 이찬원의 4위는 단순한 순위가 아니라 멀티 포지션 스타의 대표 사례다. 5위 박서진은 전형적인 현장형 강자가 온라인으로 역류해 들어온 경우다. 오프라인 행사와 지역 공연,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에서 막강한 지지를 받던 그가 점점 포털 검색량에서도 상위권을 고정하기 시작했다.
네이버에서 박서진을 검색하면 지역 축제 후기, 팬들이 올린 직캠 영상, 관객과 호흡하는 무대가 유난히 많이 보인다. 이는 그가 화려한 시스템보다 진짜 무대로 가치를 증명해온 아티스트임을 말해준다. 11월의 박서진 브랜드는 믿고 맡기는 현장형 보증수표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검색량 속에는 한 번 공연을 보고 나서 다시 이름을 찾게 되는 관객, 입소문을 듣고 호기심에 검색해본 새로운 팬들의 손길이 겹쳐져 있다. 6위 영탁은 이미 알고 있던 이름이지만 여전히 검색창에 자주 올라오는 지속 가능 브랜드다. 그는 히트곡과 예능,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가진 가수로서 네이버 검색량에서도 꾸준한 상위권을 유지한다. 특정 이슈가 있을 때만 순간적으로 튀어오르는 게 아니라 항상 일정 수준 이상의 검색량을 유지하는 타입이다. 이것은 브랜드로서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의미다. 영탁을 검색하면 어느 시기에 검색해도 새로운 콘텐츠가 업데이트되어 있고 신곡, 예능 활약, 팬과의 소통, 라이브 클립 등이 이어져 나온다. 즉, 영탁이라는 이름은 이미 실패하지 않는 선택지로 포털 속에 자리 잡고 있다. 7위 송가인은 여성 트로트 브랜드의 상징성을 여전히 굳건하게 유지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검색될 때 따라오는 단어는 여전히 감동, 레전드 무대, 원조 여제 같은 키워드다. 11월에도 각종 방송 출연과 행사, 인터뷰 기사들이 업데이트되며 포털상에서의 존재감을 이어갔다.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스토리와 국민 효녀, 국민딸 같은 정서적 이미지가 결합된 이 브랜드는 쉽게 대체되기 어렵다. 검색량이 보여주는 것은 한번 사랑하게 되면 오래가는 충성도 높은 팬덤이다. 송가인은 이미 트로트판에서 하나의 상징이기 때문에 네이버 검색량 역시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업계 기준점에 가깝다.
8위 안성훈은 가깝다.
11월에 특히 상승세가 두드러진 이름 중 하나다. 안성훈을 검색하면 트렌디한 무대와 전통적인 감성 두 가지 이미지를 동시에 발견할 수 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보여졌던 서사, 이후 이어지는 음원 활동과 행보가 한데 모여 믿고 듣는 실력파라는 인식을 강화해왔다. 11월의 데이터는 그가 단순히 한 시즌 반짝한 참가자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브랜드 잠재력을 가졌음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검색하며 새 소식과 스케줄, 방송 클립을 찾고 업계는 그를 새로운 무대의 카드로 검토한다. 검색량 그 자체가 그의 차세대 메인 플레이어 가능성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는 셈이다. 9위 전유진은 차세대 여성 트로트 라인의 핵심 키워드로 떠올랐다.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네이버 검색량을 보면 이미 완성형 보컬리스트에 가까운 관심을 받고 있다.
전유진을 검색하면 어린 시절 영상부터 최근 무대까지 성장 과정을 한 번에 볼 수 있다. 이건 브랜드 입장에서 보면 엄청난 자산이다. 시청자와 팬이 그의 성장 스토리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11월의 TOP 15 안에 전유진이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은 시장이 이미 그녀를 미래 세대의 대표주자로 지정했다는 의미와도 같다. 검색창 속 전유진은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브랜드다. 12 정동원 역시 비슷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정동원의 브랜드는 여기에 국민 손자라는 독보적인 정체성이 더해진다. 예능, 드라마, 음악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함 덕분에 네이버에서 그의 이름을 검색하는 층은 유난히 넓다. 어린 팬들뿐 아니라 부모 세대, 조부모 세대까지 검색 대열에 합류한다. 이는 다른 아이돌이나 가수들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폭넓은 연령층 커버리지다. 검색량이 말해주는 정동원의 가치는 단지 지금의 인기를 넘어 장기 프로젝트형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이다. 10이라는 숫자보다 그 숫자를 만들어낸 구성원의 폭이 훨씬 인상적이다. 11위 홍진영은 한동안 굴곡도 있었지만 여전히 검색창에서 강한 잔존력을 보여주는 이름이다. 밝고 통통 튀는 이미지와 중독성 강한 히트곡들, 그리고 수많은 짤과 밈으로 기억되는 무대들이 네이버 검색 결과를 여전히 채우고 있다. 이 말은 곧 한 번 각인된 브랜드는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11월에도 홍진영의 이름을 찾는 사람들은 과거 히트곡을 다시 듣거나 예전 무대를 다시 보며 여전히 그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다. 이는 새로운 활동이 더해질 때마다 검색량이 다시 폭발할 수 있는 잠재력이 상시 대기 중이라는 뜻이기도 하다. 브랜드로서의 생명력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다. 12위 남진은 트로트 역사의 산증인에 가까운 레전드다. 흥미로운 점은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그의 이름이 검색창에 꾸준히 등장한다는 사실이다. 이는 단순 회상이나 향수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후배 가수들이 남진의 곡을 리메이크하고 경연 참가자들이 남진의 노래를 선곡하며 각종 특집 방송에서 레전드로 모시기 때문이다. 그때마다 네이버에는 원곡 남진 무대, 과거 활동을 다시 찾아보는 검색이 함께 따라온다. 남진 브랜드는 일종의 기준점 역할을 하며 후배들의 무대를 평가할 때도 자주 언급되는 잣대다. 11월에도 이 거장의 이름은 트로트 판 전체를 관통하는 키워드로 남아있었다. 13위 장윤정은 여성 트로트 브랜드의 또 다른 기둥이다. 트로트 붐의 1세대 아이콘이자 예능과 라디오, 육아 예능까지 넘나드는 친근한 이미지로 네이버에서의 존재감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장윤정을 검색하면 전형적인 트로트 무대뿐 아니라 가족 예능, 일상 인터뷰, 후배들을 응원하는 멘트들이 함께 나온다. 이건 브랜드로서 엄청난 강점이다. 엄마 세대, 아빠 세대, 자녀 세대까지 모두에게 다른 이미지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이다. 11월에도 장윤정의 이름은 편안함과 신뢰라는 두 단어로 요약되는 브랜드 파워를 그대로 유지했다. 14위 진해성은 정통 트로트 계열의 신뢰도 높은 브랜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그의 이름을 검색하면 유난히 라이브 무대와 가창력 중심의 평가 글이 많이 보인다. 이는 팬들이 그를 바라보는 관점이 소리로 승부하는 가수라는 인식에 가깝다는 의미다. 화려한 예능 캐릭터보다 묵직한 창법과 감정선으로 승부하는 스타일이라 검색량도 특정 시즌에만 튀어 오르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서서히 쌓이는 형태다. 11월 탑 15 안에 그의 이름이 올라왔다는 것은 이 느리고 단단한 축적이 마침내 수치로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15위 손태진은 클래식과 크로스오버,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특한 포지션을 가진 아티스트다. 네이버에서 그의 이름을 검색할 때 따라오는 키워드는 크로스오버, 고음, 라이브 장인 같은 단어들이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이미지보다는 세련된 무대와 음악적 완성도로 승부하는 스타일에 가깝다. 그렇기 때문에 검색층도 일반 트로트 팬뿐 아니라 클래식, 뮤지컬, 크로스오버 팬들까지 교차되어 있다. 11월에 손태진이 탑 15에 포함되었다는 사실은 트로트 씬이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신호처럼 읽힌다. 장르의 벽이 점점 허물어지는 바로 그 지점에 손태진 브랜드가 서 있는 셈이다. 이렇게 11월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것으로 볼 수 있는 트로트 가수 탑 15를 살펴보면 단순한 인기 순위 이상으로 중요한 메시지가 보인다. 1위 임영웅은 이미 독보적인 탑 브랜드로 체급을 완전히 달리했고 2위 김용빈을 비롯한 상위권 가수들은 차세대 메인스트림을 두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 중위권에서는 안성훈, 전유진, 정동원처럼 성장 서사가 강한 아티스트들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고 하위권에서는 손태진처럼 장르를 확장하는 신호탄 같은 브랜드가 포진해 있다. 여기에 송가인, 장윤정, 남진 같은 레전드들이 여전히 검색량과 브랜드 평판에서 중요한 축을 지키며 장르의 뿌리를 단단히 받쳐주고 있다. 그리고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자. 11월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트로트 가수 1위, 당신이 생각했던 그 가수였나요? 많은 사람들이 떠올렸을 그 이름, 임영웅이 실제로 1위를 차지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흥미로운 것은 2위부터 15위까지의 라인업이 보여주는 트로트 시장의 변화다. 전설과 신예, 정통과 크로스오버, 예능형과 무대형, 전국민 브랜드와 코어 팬덤형 브랜드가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서로의 자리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 네이버 검색창은 그 움직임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거울이다. 11월의 이 순위표는 단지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비치는 지도다. 그리고 그 지도 위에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가수는 지금 어느 좌표에 서 있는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답을 찾는 여정이 바로 팬덤과 시청자의 또 다른 즐거움일 것이다.